안녕하세요, LeeSang입니다. 아, 저는 오늘 어, 이공이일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서머마켓에 왔는데요. 어, 서머마켓이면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새로운 제품은 어떤 게 나왔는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일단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고 또 설레어서 어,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어, 우리 친구, 친구와 함께 어, 촬영을 우연히 같이 하게 됐는데요. 어,
얼마야 이거? 이거.
삼천이백만 원이네.
와,
근데 여기서 이제 프로모션 해가지고 이천구백구십에 사는 거예요. 여기 프로모션, 어, 프로모션 같은 거 하면은, 어, 많은 이, 이 말만 잘하면은, 어, 여러 상품을 주지.
이거 진짜 이쁘다.
여러 가지 혜택들. 왜 차에 달게? 비엠에? 음. 자, 장원호 씨는 오늘 뭐, 어떤 걸 보러 왔나요? 자, <laughs> 네, 로디가 점점 새로워지고 있네요.
저 그냥 구경 왔는데요. 어, 이 차 뭐야?
이거 로디, 이거 레이 기반으로 한 캠핑카.
너무 이쁜데?
어, 봐봐, 이거 여러분들 점점 더 발전하고 있네요. 어,
헐, 이거 와.
이거 타고 캠핑 많이 하지.
앞에, 앞에
어, 이렇게 바꿔놓으면은 탑승은 못해, 이동 중에는.
진짜 완전 그냥 캠핑만을 위한 차네.
어, 이거 근데 시트도 지금 다 편하게 해놨잖아. 이거 되게 편해. 이게 로디가 안 좋은 점은 연비가 좀 안 좋다. 그거 빼고는 어, 가격도 저렴하고. 음, 저거 타고 다니면서 캠핑 유튜브 많거든? 요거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 라고 했는데 눈으로만 봐달라고 해서 여러분만 보시죠. 음. 고급스럽네. 어쩐지 눈으로만.
와, 저기는 침대네?
어, 보이시죠? 어. 왜 이렇게 이번 박람회에는 눈으로만 봐달라는 게 많죠? 뭐 터치는 안 하더라도, 음, 여기가 다 그 레이 기반 인기가 엄청 많거든. 야, 이거 루프탑까지 하면은 네 명은 자겠다잉? 밑에 두 명하고.
안 무너져.
안 무너져. 이거 다 사다리가 받치고 있잖아.
요거, 요런 거는 최소 금액이 한 이백만 원 정도? 예, 이백에서 보통 한 사백 후반대까지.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씩 이거 옵션을 더 넣는 거야.
와, 티비도 있네.
어, 티비도 있고. 어, 블랙 괜찮다. 야, 이거 어닝 쫙 펼치면은 맞지?
와.
이거 약간 카약 하시는 분이, 어, 아니죠. 그냥 트렁크구나. 음. 저기 좀 안 본 거 있는데 더 갈까? 요런 거, 요런 거는
야, 저거.
뭐야 이거?
여름에 그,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에어컨 같은 거?
맥스팬 아닌가? 어.
이 컴퓨터에 <laughs> 많이 달려있던.
그러니까 이거, 아, 썸머라, 이게, 야, 잠깐만, 이거 진짜 그거잖아. 이거 레, 어, 그 그래픽 카드에 들었는 거.
그래, 이거 에어컨 같은 그런 장치인가 봐.
<laughs> 음. 에어컨 뒤에 이거 설치하는가 보다. 어. 야, 어쩌다 보니까 캠핑 앤 피크닉 같이 왜 영상 찍는 게 돼버렸네?
근처에 있어가지고.
어, 야, 이거 여기 이거 타보자.
할 수 있어.
어, 이렇게 괜찮은 데는 타봐도 돼. 하비 프레스티지. 야, 이거 대박이다. 야, 우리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어? 오, 냄새. 새거 냄새. 들어와 보시죠.
들어가도 되나?
어, 들어와도 돼. 아까 눈으로만 보세요 이런 데만 안 되고.
와.
야, 여기 진짜 진짜 고급지다. 오, 안에 봐봐. 방이 따로 있어. 어? 여기 한 명. 여기 밑에는 조금 키 작은 분.
침대도 있고. 화장실, 와.
어, 여기가 이제 변기가 있고, 변기랑 샤워실 따로 돼 있다.
우와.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깊어?
아, 안에 대박이지. 거의 여기 게스트하우스 아니냐?
와. 그냥 여기 살아도 되겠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 집보다는 한 두 배 좋다.
우리보다 더 좋은데.
아, 이거, 야, 씨, 유리도 되게 예쁘게 해놨어.
와, 씨.
어, 여기 또 이렇게 또 별보기 좀 좋아 보이네.
이거는 모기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좋았다. 어, 생각보다 싼데? 하비 프레스티지 여러분들 육천구백팔십만 원이면 크기가 엄청나거든요. 예, 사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기본 옵션입니다, 여러분들.
아.
기본 옵션인데, 어, 청수 탱크 사십칠 리터. 근데 청수 탱크랑 패스 탱크가 너무 작다, 크기에 비해서. 뭐 size up 할 수 있겠죠, 기본이니까.
아, 난 이게 차인 줄 알았어.
어, 카라반, 카라반.
아.
요런 게, 이게 그거지, 르노 마스터로.
이거는 뭐야, 여기?
이거 앞에 딱 봐도 여러분들 르노 마스터 같이 생겼죠? 바로 아니었죠? <laughs> 어, 람, 람으로 만든. 야, 램인가?
램, 램 아니야, 램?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람인지 램인지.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의자가 어, 스위프트 이렇게 딱 돌아가게 스위칭 되고.
야, 이건, 와, 이건 일억, 일억 넘네.
음. 야, 여기 여기는 그거다. 연인들 약간 서로 같이 잘 때 좀 불편할 수 있잖아. 어? 약간 이게 이렇게 이거 놓으면은 어? 이거 놓으면은 어 놓았다가 이제 조금 이제 뗀뗀해졌을 때는 이거 빼고.
아, 이거를 넣을 수 있구나. 어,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집보다 좋네.
어, 이것도 확실하네요. 차가 엄청 힘이 좋아 보인다.
근데 연비가 계속 좀 세실 것 같아.
야, 이거 가격 진짜 싸다 라고 생각했지만 일억 천구백이었죠?
연비,
삼천육백 씨씨구나. 연비까지는 안 나와 있네.
연비가 안 좋으니까 안 나와 있겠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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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 그리고 예전에 그 아까 그 레이 있잖아.
응.
레이로 만든 캠핑카들 은근히 연비 안 좋죠 하면 사람들 다 말 돌린다. <laughs>
이건 뭐야?
이거 이제 루프탑 텐트 올렸는데 어 카니발 같다.
카니발 아니야, 이거?
어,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노블레스. 어, 뒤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네. 오. 아, 누나도 구인승 계약해놨거든. 야, 카니발도 인기가 많으니까 저게 이제 문 열고 올라가면은, 저기 문 열고 올라가면 아예 독립된 공간 되거든. 좋다 좋다. 구인승은 어, 좌석은 그대로 살리고, 어, 좌석은 여러분들 그대로 살리면서 위에 루프탑만 연결 통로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캠핑은 캠핑대로. 그리고 전고 자체가 낮기 때문에 어, 충분히 백화점 같은 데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고. 자, 프로모션 사이드 어닝 무상장착 해주고 있네요.
사이드 어닝이 뭐야?
그 옆에 쭉 빼는 거, 그 그늘막 이거 이거죠. 예. 자, 이동해 보시죠. 캠핑 박람회 처음인가?
나 처음이야.
음, 좀 보다가 이렇게 보다가 나중에는 약간 캠핑 마켓 상품 같은 거 보면 되고.
와, 이건 뭐야?
이게 그거죠. 이것도 카라반의 일종인데 텐트형 카라반.
이거는 뭐 서, 서핑하러 갔을 때 이런 차 들고 가면 대박이겠다, 맞지? 음. 뭐야, 에어컨도 나오나? 아, 이거 그거다.
에어컨이 나오고.
아니, 이거 그거야. 여기 안에 이거 에어로 돼 있거든. 에어. 이거 한 번에 주입하면 쫙 펴지는 거. 어, 에어 주입형.
아, 저 선풍기가 있구나.
아, 선풍기구나. 어. 아, 아기자기하네. 이런 거 설치해 놓으면은 우리가 항상 어? 누구 초대했을 때랑은 전혀 다르네.
완전 다르지.
<laughs> 어.
와.
근데 가격은 이런 건 되게 싸거든. 천만 원 초반대도 해. 천만 원. 이건 한 천만 원 중반대 후반대 하겠다. 크기가 좀 있어가지고. 보시죠? 봐봐. 내가 천만 원 중반대 한다 그랬잖아?
아까 저런 거랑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정확하게. 아, 비슷하지? 어.
그래도 이런 거 좋은데?
고민은 출고를 늦출 뿐. 어. 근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진짜 감성감성 하긴 하겠다. 가격도 솔직히 좀 저렴하잖아, 이 정도면은.
매우 좋지.
어, 네가 하나 살래? 어? 그거 돈 벌어서 다 어디 쓰려고?
난 이만 구천 원짜리 저기 캠, 저기 텐트에서 자면 돼.
야, 그거 이만 구천 원짜리 너무 오래 쓰는 거 아니냐? 너 근데 육만 구천 원짜리 그 침낭, 아, 그 뭐냐, 야전 침대 한 번도 안 썼지.
침대 한 번도 안 썼지?
아, 이것도 뭐 아이들 있을 때 이렇게 막, 막 놀기 좋겠다, 맞지? 매트 같은 거 하나만 깔아주면.
튼튼하네.
음. 그냥 홍천에 차 정박시켜 놓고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나? 이러면 또 댓글로 사람들이 아, 내 차 말고 이런 거 정, 정, 어.
니 차? 아, 이런 거?
음. 봐봐, 이거는 본체만 해서 천백칠십만 원이야. 거의 천만 원 초반대. 음. 니 차에 하나 달자.
야, 근데 이거 너무 약한 거 같은데?
어. 여기가 뭔가 어 많이 보던 건데, 어, 스타모빌 역시 많이 보던 거라 어, 눈으로만 봐달라고 하니까 어, 신발은 벗고 올라가 보죠.
오.
네, 스타모빌, 예, 유명하죠, 여러분들.
그죠?
타보겠습니다. 네. 자, 뭐 스타모빌은 뭐 제일모빌이랑 비슷하게 어, 아주 유명한 어, 브랜드라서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예. 자, 트럭이니까 트럭 자체는 이렇게 벙커 베드가 좋거든. 봐봐. 여기서 이제 주인 왔을 때, 누가 놀러 왔을 때 여기 주인은 위에서 자고, 어, 여기서 막 음식 먹다가 손님은 뒤에 하고, 여기 화장실도 샤워 시설은 아, 여기 있네요. 네.
트럭이 이제 만들기가 좀 싸지. 음.
근데 이거는 약간 우리 집이 좀 더 좋은 것 같다.
어, 그건 맞죠. 너 약간 차에 따라 좀 그런 것 같네.
아니, 아까 그 카라반 그게 대박이야.
자, 스타모빌 제품 봤으니까 이건 한번 넘어갈게요. 근데 여러분들 규모가, 규모가 조금 다른 박람회보다 좀 작다. 그쵸?
그래? 이게 작은 거야?
어, 이거보다 원래 고카프 얼마 전에 갔을 때도 한 두 배 정도 크기였거든? 뭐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 그런 느낌 못 받았어. 지금 서머 마켓이기 때문에 서머만의, 여름만의 그런 특징. 음, 그거는 좀
그냥 이름만 바뀐, 이름만 그거 아니야? 썸머마켓?
여름이니까 그냥 서머 마켓 해놓은 건가?
겨울에는 윈터마켓.
음. 일단 이제 이런 게 되게 싸. 프로모션은.
뭐 좀 더 큰 게 있었는데 응. 문제가 많아가고
자, 자, 이게 그 르노마스터 차량, 이게 깡통이 이천구백이거든. 차가. 그래서 캠핑카로 많이 만들지.
엄청 싸네.
어. 여기 캠핑카들 여러분들 관심 많으시죠? 예. 봐봐, 봐봐. 여기 레이를 한참 많이 한다니까? 어.
되게 아늑하고 좋을 것 같아.
내가 그때 레이 한번 리뷰했었잖아. 넓긴 엄청 넓어, 진짜.
아니, 혼자 어디 딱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이거 타고.
어. 우리 저기 뭐, 어, 뭐야, 카라반 이거 되게 싼데? 천오백만 원인데? 아까 텐트라서 여러분들 천, 뭐, 이백만 원? 텐트 카라반이라서 그런데 이거는 텐트 카라반 아니잖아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음, 성인 이 인 잘 수 있을 것 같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어, 개수대도, 어, 물이 지금 나오게끔 해놨네. 어, 이거는 인덕션 들어가 있고, 여기 전자개통, 어, 하는데, 어, 천오백이면 수납, 어, 에어컨도 있어.
와, 에어컨도 있네?
수납이, 어, 사이사이, 그리고 비행기처럼 수납할 수 있게 다 편백나무가 잘 들어가 있네요. 어. 아니, 근데 대박 아니야? 난 이거 이 정도 가격은 처음 봤는데?
이 정도면 살만하지 않냐, 너?
나? 하하.
무슨, 무슨 사건만 없었어도, 아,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되지, 방송에서.
아로마 향수 패치 한번 붙여봐 드릴게요.
네.
장시간 마스크 쓰고 있으면 답답하시잖아요. 친구분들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좋다, 이거.
네네, 천연 유칼립투스랑 아로마 페퍼민트 오일 성분이어가지고 인체에 무해하고요.
아,
저희 모기, 모기 전용 패치도 있어서 캠핑 가시거나 야외에서 맥주 마실 때 붙이시면 어, 좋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어, 향이 되게 좋네요.
네, 한번 둘러보시고 좋으시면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귀엽죠? 네, 여기 이거 아로마 패치인데 약간 그 맨솔 냄새 같지 않냐?
응. 어, 냄새 좋은데?
봐봐, 이거 카라반은 원래 보통 이 정도 가격은 하거든?
아, 야, 근데 너는 만약에 다마스에 이런 거 달 수 있나?
아, 못 달아.
어, 힘이 안 되지.
힘이 아니라 그게 몇 씨씨 이상 이런 게 있거든? 아마 천 씨씨 이상은 넘어야 돼. 카베 사파이어. 어, 딱, 야, 씨, 딱 고급스러운 느낌 약간 바-, 나왔었는데, 여러분들, 와, 이거 뭐 바로 돔페리뇽 먹는 분위기 아니냐? 오, 야, 오너야, 이거를 사라.
오천, 왜 자꾸 나보고 사래?
어? 아, 아, 내가 사고 싶었는데 지금 당장 좀 그런 일들이 또 있고 해서.
구천삼백만 원이야.
에어밴. 아, 저 여기도, 어, 봉고 쓰리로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봉고 쓰리랑 르노마스터. 봉고 쓰리는 항상 이렇게 벙커 베드를 넣을 수 있어서 좋고, 어.
너는 되게 작, 작아 보이지, 이렇게?
네, 어, 여기 벙커 안 들어갔네? 음. 이게, 이게 좀 높아. 이 인 침대, 르노마스터 궁금하신 분들은 좀 있으실 거예요. 이게 인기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차량에서 바로 뒤로 넘어오거나, 어, 하실 수 있고. 수납함 되게 귀엽다. 카메라 달려있겠지?
카메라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앞에 있는데, 근데 한 백만 원짜리 이상은 해야만, 어, 어느 정도 쓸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게 쭉 위로 한번 보시고, 어,
이건 가까이서 처음 봤어.
그렇죠. 이런 게 다 종합해 놓은 거예요. 가운데를 요 색깔로 맞춰놓고.
뭔가 규모가 작아요, 여러분들. 일단, 어, 좀 다른 거, 규모가 좀 다르다. 이거 화롯대 이런 거 봐봐, 싸잖아.
오,
이런 것들이 되게 메리트 있지. 솔직히 우리 이런 거 스토브 좀 간지나잖아, 이런 거 하면.
와, 티,
야, 이거 이쁘다. 디오디 왜건. 음. 지프 하드쿨러. 야, 이거 간지다, 맞지?
어, 그죠, 맞지?
아이스 가방. 지프 타고 다녔을 때 딱 이거를 샀었어야 되는데.
그게 더 멋있어.
각종 뭐 화롯대류 있고 그리들도 보이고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냐? 차박 전용 제품. 차 안에서 뭐 해먹는가 보다.
음.
인덕션인가? 아, 차 안에 화로를 작게 해가지고. 근데 차 안에는 위험하지. 야, 근데 우리 타프 없지 않냐?
이, 이런가?
어.
익순이 있잖아.
익순이? 걔 캠핑 끊었잖아.
겨울에만 갈 거래.
어. 텐트도 엄청 싸, 여기.
오, 내 거보다 좋은데. 우와, 이거 뭐야?
어, 돔 형식으로 좀 연결이 돼 있네. 아예 그냥 앞에서 술 마시고 놀고 잠자기에 두 명 정도 편하게 자겠다. 두세 명.
어, 거실이랑 방이.
음. 그리고 심지어, 아, 저기가 그거네. 밑에 저기는 포가 안 깔려 있잖아. 저기서 오히려 뭘 해먹고 여기서 그렇게 되겠네.
음, 얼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조심스레 예측해볼게. 지금 삼십구만 원.
사십삼만 원.
거의 비슷하게 맞추지. 어? 왜냐면 이게 박람회가 아니었을 경우 육십팔만 원 정도 할 텐데.
아, 이게 사십삼만 원.
아, 그랬어? 어.
이건 더 비쌀 것 같은데?
아베나키. 넓지만 뭐 너무 단순해. 어. 요, 요런 게 좀 더 재밌다.
이게 끝이야?
뭐가, 뭐 박람회가 이게 끝이냐고? 아니 뭐 <laughs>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왜 이렇게 작냐 이번에. <laughs> 차량용 에어매트.
이게 차량용은 아니지 않아?
이게 크기마다 어, 차량용 에어매트 맞잖아. 이게 이거 그거야.
오.
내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거거든. 경규형 저기 차에 카니발을. 야, 근데 <laughs> 예상은 했거든? 뭐 그렇게 색다를 건 없네. 아, 너는 처음 오니까 다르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이게 박람회 많이 보다 보니까 어 그게 그거죠?
어, 약간 간지템 아니야, 간지템.
어, 인디언 행어. 그치, 하나 세워놓으면은 뭔데, 뭐 타이탄? 아, 티탄. 어.
삼만 원이네?
음,
근데 이런 거 다 따로구나. 우와.
이건 다 따로지.
이게 삼만 원인데 요게 이만 오천 원.
음. 이게 아마 되게 초경량
여, 세트로 다 살려면은 비싸겠구만.
단조팩 이런 거 되게 싸게 파는데 원래. 어, 맞죠. 이만 원이면 뭐 싼 거 맞지. 나 이런 거 하나 샀거든?
여름 케이스
유에스비로 되는 거. 음, 요즘 캠핑을 안 가서 쓸 일이 없네.
바람이 안 오네?
다양한 텐트류. 어, 너랑 비슷한 거다.
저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더 좋아.
이거는
근데 <laughs> 개 비쌈.
하기용인가? 음, 외시로.
완전 여름.
이거 겨도, 개더울 것 같은데? 쉘터.
이런 거 방수 되는 거겠지?
방수는 다 되지, 기본적으로.
뭐가 이너 텐트야?
이너 텐트가 안에 넣는 게, 안에 이게 지금 이너가 안 들어갔네.
에, 이게 삼십육만 원인 거지?
어, 이게 삼십육만 원. 여기 안으로 또 뭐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 고리가 다 있잖아. 텐.
위요. 이게 이너 텐트.
그런가 보다.
이건 삼십오만 원이네?
아, 이거는 또 딴 거네.
와.
야, 근데 우리 저런 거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냐, 이런 거. <laughs>
이거 있어도 우리는 설치를 안 할 것 같은데?
아, 백삼십구만 원.
와.
야, 이거는 진짜 장박으로 설치해 놓으면은 맞지?
이거 들어도 되나?
이거 들어가도 돼.
이거 그냥 집인데? 내 거랑 똑같아.
제, 제 특징, 좀만 넓으면 집이라 그럼. 음. 어, 니거, 니 거네, 이거. 접는, 접이식 그거.
네가 이거 하나 사. 난 이거 있으니까.
어?
여기에다.
이거 뭐 수업도 몇 번 하면 되긴 되는데 또 그런 문제가 아니라서
이거? 아, 근데 이거 혼자 설치가 가능한가?
혼자서는 하, 진짜 안 될 것 같다. 여러분들 대충 봤는데 뭐임? 왜 이렇게 <laughs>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상품이 별로 없음? 저 솔직히 말해서 전에 박람회, 최근에 왔던 박람회, 어, 고카프였나? 어, 고카프였죠. 고카프 갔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어, 되게 신기한 한 게 되게 많다, 신기한 게 되게 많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여기가 좀 신기하려나?
근데 솔직히 요거는 좀 오버 아니냐? 들고 다니, 아니 들고 달 수가 있냐?
개 싸보바지.
다닐 수가 있긴 하나? 이거 금방 색깔 변해가지고 맞지? 아,
근데 우리가 가지고, 너가 가지고 있는 저거는 <laughs>
아이, 그거는 막 아무렇게 사용해도 되는데 뭐 까이엔이 들어와 있노.
이거 비 오면은 큰일 나겠네.
음. 이제 저런 데가 되게 싼 거야, 캠핑 그 용품.
음.
엄청 싸죠.
어?
그리고 여기에 특징, 이걸 다 골라놓고 현금으로 하면은 한 시, 거의 한 십 퍼센트 더 싸게 해주더라고. 어, 저분 전에 뵀던 것 같은데.
난 이런 게
도끼 뭐 쓸 것, 쓸 것도 없지만 나도 도끼, 나는 그거 삽을 샀어. 접이식.
음.
내가 솔직히 이거 비너 괜히 샀거든? 이거 비너 이거 샀는데 쓸 일이 없더라.
비누?
비너, 비너, 비너. 비너는 좀 재밌었지.
이게 어디에 쓸 일이?
이거 뭐 텐트 안에 줄 같은 데 걸어놓고 뭐 하나씩 달아놓는 거. 뭐야 이거 모기 퇴치기? 아, 여기 안에 그거 넣어놓는 거? 모기약, 모기향.
이불 같은 건데.
아, 내가 이런 거 샀거든? 저, 저 이거 샀거든요. 이거 되게 하드하고 괜찮아, 가격 대비.
안 선호!
어, 이거 소주컵이네.
오, 좋은데? 최대 밝기 열다섯 시간? 약간 그거, 오, 짬레모아 느낌 난다?
오, 엄청 크다. 와.
어, 귀엽다. 가스에 그냥, 가스에 어, 달면은?
가스 하는 거야?
이거 달아놓으면은 토치, 긴 토치, 롱 토치지, 롱 토치.
오.
음, 약간 <laughs> 요 상품들을 전에 똑같이 봤거든? 어, 이거는 어차피 여러분들 그거예요. 예, 상설 할인되는 제품이라 이거는 새 제품들은 아니고.
이건 절대 사면 안 돼. 와, 이
어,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뜯기가 힘들잖아.
뜯는데 씨, 한참 걸려.
어, 아, 아, 새 제품이 아닌 게 아니라 그거지. 어, 신제품이 아니라 이 말씀 드린 겁니다.
숫집게인가?
뭐 어떻게
장작.
이렇게 하는 거야?
뭔가 잘 안 열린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니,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아니, 네가 지금 이런 모양을 이렇게 왠지 맞지?
이거 그냥 힘을 빼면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은데?
어, 일산화탄소 경보기 가끔 이렇게 텐트에서 그냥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난로 켜놓고 이런 거 샀거든. 단조팩? 진짜 아무 쓰잘데기 없더라. 왜냐면 나 텐트를 안 치는 사람이니까.
팩 같은 거 저기다 넣는 거 아니야?
어, 팩이랑 뭐 망치랑.
와, 옛날에 올림픽 폐막식 연습했을 때 이런 데서 했어.
어, 아, 나 이거 샀다, 이거. 차, 차 바퀴가 자꾸 빠져가지고. 음. 자, 이번 이공이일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서머마켓. 어, 솔직히 담백, 담백하게 말씀드리면 어, 새로운 건 없어요. 전혀 새로운 제품은 없고요. 어, 규모도 어, 좀 작아요. 어, 그래서 어, 최근에 박람회 다녀오신 분들은 어, 이번 박람회는 그렇게 추천드릴 건 없다. 예, 말씀드리고, 그냥 워낙에 어, 저희는 캠핑을 좋아하기 때문에 박람회 오면은 아, 그냥 어, 이것도 보고 좋고 캠핑카도 타보고 좋고, 예, 그런 거죠. 여기는 이렇게 여러분들 제 유튜브로 어, 보셨으면 딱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도움 되셨다면 어, 구독과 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리상이었습니다.